다시 고. 다시 속보. 땡기지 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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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집어 너무 말으려고 하지 마 말해. 어, 얘는 이미 편안하게 포지션을 잡았는데 회원님이 거기서 한 번 더 요구해가지고 자꾸 말리잖아 밑으로. 뭐라 그랬죠? 땡기고 자꾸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있는 약간의 저항이라고 그랬잖아. 회원님은 그냥 가만히 두고 있다가 말이 뻣뻣해질 때 살짝의 저항인데 자꾸 뒤로 자꾸 손을 땡겨오려고 하니까 자꾸 말이 너무 말리기 시작하잖아. 꽉 잡고. 그렇죠. 다시 가볍게 리듬. 살짝 한번 가볍게 톡. 그렇죠. 아, 자꾸 하지 마. 이 버릇처럼 한다고. 버릇처럼 안쪽 손을 톡 건들면서 자꾸 말을 너무 너무 말려고 한단 말이야. 아, 그냥 놔둬. 거기 놔둬. 그냥 놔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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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아주 안쪽 손만 살짝 톡 가볍게 아주 살짝 살짝 힘 빼. 힘 빼. 가 놔둬. 놔둬. 거기서 더 말아오지 마. 더 말아오지 마. 놔둬. 놔둬. 조금만 더 양보. 거기서 아주 조금만 더 양보. 그렇죠. 놔둬. 그렇죠. 다시 조금만 살짝 더. 그렇죠. 가볍게 리듬, 가볍게 리듬 만들면서 손만 쓰지 마요. 바깥손 컨트롤 가볍게 살짝만, 아주 살짝만. 그렇죠. 회원님이 생각하는 거는 너무 많은 컨트롤이에요, 항상. 그렇죠. 그렇죠. 그대로. 괜찮아요. 괜찮아. 정리해, 정리. 너무 말아오려고 하니까 말이 자꾸 쏟아지잖아. 그렇죠. 지금 좋아요. 거기서 더 말아오려고 하지 마. 어. 리듬으로. 말이 너무 말린다, 너무 기댄다. 추진으로 가야지. 내가 손으로 얘를 어떻게 들어올려. 자, 다시 속보. 너무 확 잡으려고 하지 말고 빨리 손 앞으로. 좋아요. 그대로 평보까지 아주 살짝 편안하게. 그리고 추진. 그렇죠. 그렇죠. 계속 너무 강한 힘으로 손으로 이완을 계속 시키고 있으면 안 돼요.
아, 네.
어. 그러니까 자꾸 쏟아지고 이행이 정확하게 안 되기 시작하잖아. 말리기 시작하니까.
네. 이번이 제일 약했던 것 같아요.
음. 좋아요. 다시 한 번만 더 해보고 마무리할게요. 속보.